안녕하세요, 미스터 킹콩입니다. 아마 후지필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입문을 고려하시는 중이거나 아니면 최근에 카메라를 구입해서 어떤 필름 시뮬레이션으로 사진을 찍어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는 한 개 필름 시뮬레이션을 정해서 그 사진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색감은 바로 가장 초기에 나왔던 필름 시뮬레이션 중에 하나죠. 그리고 여전히 굉장히 인기가 많은 클래식 크롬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한 바디는 역시 X-T200이고 렌즈는 XF 35mm 조리개 2짜리 렌즈입니다. 세팅은 dynamic range auto, white balance auto, 하이라이트는 -1, shadow tone -1, 색농도는 1 올리고요. Sharpness 0, noise reduction은 -2로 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후지 바디가 여러 개가 있고 그 바디마다 세팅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밝기나 대비를 조금씩 보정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보시면서 색감 위주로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사진 보시죠.
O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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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And I knew from the first time I met you, I knew that heart is never lie. Felt like the Sun King in Versailles. And I fell from the first time I met you, baby, like a night sky in July. 'Cause you never leave me dry. You, baby, share new life all my life. And I knew when you told me your name, girl, was going to write it on the wall and shout it down till Montreal. Yeah, I knew when you told me your name, baby, things we will never be the same. 'Cause you never leave me dry. You, baby, shine new light all my life.
I knew how, knew how, knew how, knew how, ooh, oh. 'Cause you never leave me dry. You, baby, shine new light on my life.
I'm coming home. Oh, oh. I'm coming home. I wanna be home for the holidays, because home is only home when I'm with you. I wanna be home for the holidays, because home is only home when I'm with you. When I'm with you. I'm coming home to you. I wanna be home for the holidays. Home to you. Home to you.
이렇게 해서 클래식 크롬으로 찍은 사진들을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클래식 크롬은 후지필름의 시뮬레이션들 중 가장 채도와 대비가 낮은 필름 시뮬레이션입니다. 그래서 다른 필름 시뮬레이션이랑 비교했을 때는 조금 밋밋해 보일 수도 있고 심심할 수도 있지만 굉장히 차분하고 안정된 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란하거나 뭐 그런 화려한 사진이 아닌 굉장히 깔끔하고 단정한 그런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굉장히 필름틱한 사진을 찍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레트로하고 클래식한 그런 감성을 표현하기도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자연이나 풍경보다는 그 도시의 어떤 세련된 그런 이미지를 찍을 때 클래식 크롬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원색이 많이 사용된 경우에 클래식 크롬으로 사진을 찍으면 채도가 다운되면서 굉장히 좀 독특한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장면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프로비아나 아스티아처럼 비교적 채도가 있는 사진들과 비교를 했을 때는 클래식 크롬이 조금 약해 보이고 재미없어 보이는, 밋밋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클래식 크롬으로 사진을 찍으실 때는 그냥 클래식 크롬만 가지고 찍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